별빛까지 베어버리겠다.
Fight!
진심을 내보지. 이 힘을
길을 열어라!
터져라. 빈틈투성이.
울부짖어라.
나는 여기에 있다. 내 식량이 되어라.
피하지 못할
가죽을 벗겨주지.
길을 열어라!
두 번 죽여주지.
개시!
힘.
죽음을 받아들여라.
내게 빈틈투성이군. 대지가 울부짖는다.
나는 여기에 있다.
여기다.
심판의 때가 받아들여라.
터져라. 태우고 또 대지가 울부짖는다.
식량이 되어라.
내게
나는 여기에 있다.
죽음을 받아들여라.
피하지 못할 거다.
심판의 때가 왔다.
빈틈투성이 끝없이 이 힘을
검은 별이 널 삼킨다.
나와 함께 지옥에 떨어지자.
전율해라. 터져라. 피하지 못할 거다.
자, 나는 여기에 있다.
날려라! 죽음을 받아들여라.
내게 진심으로 놀아주지. 여기다. 대지가 울부짖는다.
개시! 내 식량이 되어라.
터져라. 파괴 진심을 내보지.
압도적인 힘이다. 내 힘에 재물이
빨이다. 터져라. 대지가 울부짖는다.
울부짖어라. 목숨을 걷어가고
나는 여기에 있다.
터져라. 내게
식량이 되어라.
널 삼킨다!
이 힘을 나의 위강 앞에 모두 무릎 꿇을 것이다. 어서 덤벼라.
Round 2.
시간이 아깝다.
Fight!
태우고 또 태운다. 대지가 울부짖는다.
걷어가고
자, 나는 여기에 있다.
내게로. 여기다. 태우고 또 태운다.
두 번 개시!
길을 열어라!
터져라. 피하지 못할 거다. 힘. 내게 모든 것을 파괴하고.
KO.